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다시 한번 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반갑습니다. 연말의 전령은 크리스마스 캐롤이죠. 연말이 되면은 캐롤송이 온 거리에 울려 퍼집니다. 가장 유명한, 가장 많이 부르는 캐롤송이 뭔가요? 가장 많이 부르는 캐롤송.
징글벨.
예, 징그럽게 소리내는 징글벨이지요. 제가 태어나기 백 년 전인 천팔백오십칠 년 제임스 로드 피어폰트가 어느 날 학생들과 썰매를 타러 갔다가 썰매의 종소리가 들려서 이 노래를 작곡했다고 합니다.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잘 아는 노래 있죠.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 말하기를 루돌프 코가 밝으니 썰매를 끌어주렴. 그 후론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길이 기억되리. 성탄절은 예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인데 크리스마스 캐롤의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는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생일 축하할 때에도 그 이름을 넣어서 노래하는데 캐롤송에는 예수가 전혀 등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산타클로스가 주인공이지요. 그러니까 성탄절이라 해야 할 것이 아니라 성클로스라 해야 합니다. 산타 할아버지는 있는데 아기 예수는 없습니다. 사람들은 예수 없이 즐거워하고 있죠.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십이월 이십오일을 성탄절로 기념하지만은 성경 어디에도 예수 탄생일 기록은 없습니다. 마크 포사이스는 이백 년경 기독교인들이 예수가 춘분 무렵인 삼월 이십오일 세상에 왔다고 보아서 로마 카톨릭 교회력은 삼월 이십오일을 성수태 고지일, 그러니까 성임신일이라는 말이죠. 아홉 달 후인 십이월 이십오일에 태어난 것으로 삼백오십사 년 발간된 연대기에 십이월 이십오일을 크리스마스라고 최초로 기록했습니다. 산타클로스는 본래 성 니콜라스로 주후 이백칠십 년경 지금 튀르키예 옛날엔 터키라 했죠. 튀르키예에서 태어났습니다. 니콜라스는 이웃이 몰락해서 딸들을 사창가에 팔아야 할 지경이 되었다는 것을 알고서 한밤중에 몰래 이웃집 창문 틈으로 돈을 넣어준 것이 계기가 되어서 익명의 선물을 주는 수호 성인으로 알려졌던 것입니다. 십이 세기 프랑스에서 니콜라스가 죽은 십이월 육일 전날 밤 아이들은 신발을 밖에 내놓았는데 다음날 아침 착한 아이는 신발 속에서 선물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천팔백이십 년대 사슴이 끄는 썰매를 타고 크리스마스 이브에 어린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는 산타클로스가 되었다고 합니다. 루돌프 사슴은 천구백삼십구 년 시카고의 한 백화점이 성탄절 사은품으로 펴낸 그림책의 주인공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성탄절 기념은 백이십 년이 좋게 넘는다고 하는데 천팔백구십칠 년 십이월 이십삼일자 독립신문에는 이런 공고가 실렸습니다. 토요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일이라. 세계 만국이 이날을 일 년 중에 제일 가는 명절로 여기며 모두 일을 멈추고 온종일 쉰다고 하니 우리 신문도 그날은 출근 아니할 터이요 이십팔 일에 다시 출판할 터이니 그리들 아시오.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크리스마스라는 말이죠. 크리스마스라는 말은 Christ, Christ 더하기 Mass입니다. Mass는 본래 라틴어 미사에서 왔는데 이 미사가 현대 영어에서 Mass로 남은 것입니다. 미사는 로마 카톨릭의 예배 의식을 말하죠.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마스라는 말은 그리스도 예배, 그리스도 경배를 뜻하는 말입니다. 이를 줄여서 Xmas라 그렇게 하는데 X는 크라이스트의 크가 헬라에서는 크, 카이입니다. 그러므로 크리스마스는 그리스도의 예배입니다. 예배라는 것은 제사고 죽음입니다. 따라서 크리스마스는 예수 탄생이 아니라 어린 양 예수의 죽음을 기념하는 예배입니다. 교회는 예수 탄생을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죽음을 기념합니다. 매 주일마다 예배 드리는 것은 예수 죽음을 기념하는 예배이지요. 예수 죽음을 슬퍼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죽음을 주시기 위해서 죽으셨으니까 오히려 기뻐해야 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왜 메리 크리스마스일까요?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시기 바랍니다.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라고 하는 것일까요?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누구인가요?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와 나와 대체 무슨 상관이 있는 것인가요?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내게 무슨 일을 했다는 말입니까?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아야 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백팔 장 그 어린 주 예수 일 절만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눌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 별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꼴 위에 자네. 참으로 낭만적인 노래 아닌가요? 아름답지 않은가요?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나요? 별로 느껴지는 것이 없나요? 이는 낭만을 잃었다는 것입니다. 낭만이 대체 무슨 소용이 있느냐고요? 낭만이 없다면은 아름다움도 없는 것이고 행복도 느낄 수 없습니다. 낭만이 없다면은 사람의 마음도 없는 것입니다. 왜 낭만이 없다고 하느냐고요? 돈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돈을 가치로 생각하는 사람은 낭만도 꿈도 없습니다. 대개 돈이 많으면은 가슴이 차가워지지요. 돈에 묻혀 죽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낭만이 없는 것이죠. 그 어린 주 예수, 이 노래는 해설이 필요 없습니다. 해설하는 것이 오히려 거추장스럽게 느낄 수 있겠지만은 좀 무식하게 시도해 보겠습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눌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그 어린 예수가 눌 자리 없습니다. 참으로 딱한 환경이지요. 그런데 아기가 구유에 뉘어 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이지요. 갓난 아기가 구유에 뉘어 있다는 것입니다. 구유라는 것이 무엇인가요? 짐승의 밥통이지요. 이 아기는 짐승의 밥통인 구유에 뉘을 아기가 아닙니다. 귀하신 몸이지요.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다는 것은 아주 깜짝 놀랄 일입니다. 저 하늘의 별들이 반짝이는데 이는 아주 고요하고 평화로운 세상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어린 주 예수 꼴 위에 자고 있습니다. 참으로 평화로운 광경입니다. 평화로운 세상에 어린 주 예수가 짐승의 먹이통인 구유에 뉘어 짐승의 먹이인 꼴 위에 자고 있다는 것입니다. 샬롬, 평화가 느껴지지만은 세상은 실상 평화로운 것이 아니죠. 피 흘리는 전쟁터 세상에서 별들 반짝이는 깊은 밤은 평화롭기 그지 없습니다. 그래서 낭만적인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것이죠. 피가 터지는 세상을 보면 비극적이고 추악하며 절망적입니다. 학교에서도 아이들에게 전투적으로 살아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경쟁에서 이겨야 살아남는다는 것입니다. 경쟁 사회에서 세상을 보면 볼수록 사람은 더욱더 악해집니다. 더 많은 돈을 갖기 위해서 전심으로 싸우는 전사는 언제나 굶주린 늑대와 같습니다. 이런 세상을 살아가야 한다면 숨이 막히겠지요. 이런 생각만 가진 사람들만 있다면 세상은 불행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인생을 즐기는 법을 빼앗겼습니다. 사람들끼리 노는 것도 재미가 없어졌어요. 오프라인에서 사람과 게임놀이 하는 것은 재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몸을 부딪히면서 노는 놀이 게임은 없어졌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컴퓨터와 혹은 가상인물과 게임하는 것은 아주 재미있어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혼놀, 혼밥, 혼노, 혼자 노는 일이 늘어났지요. 그리고 마스크를 쓰고 다니니까 아이들에게 사회성이 없어졌습니다. 사람은 다른 사람의 얼굴을 보고 사람의 정서를 배우는데 마스크로 입을 가리니까 눈만 보이는데 눈만 보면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때로는 마스크가 상당히 편하게 하지요. 입으로는 비웃으면서 입으로는 슬퍼하면서 눈으로는 기쁜 척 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쓰고 다녔던 아이들은 자기 친구의 마음을 읽지 못합니다. 친구의 감정을 읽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정서가 말살되고 있는 것이죠. 친구가 자연적으로 소멸되어 버린 것입니다. 대학에 들어와도 친구가 없어요. 또한 친구를 사귀고 싶은 생각도 없어졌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지내는 것이 부담스러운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기피하게 되었고 개나 고양이와 친구가 됩니다. 개의 새끼나 고양이 새끼를 새끼라고 하면은 욕으로 듣지요. 딸이라 하고 아들이라고 합니다. 사람은 사회성이 없어서 혼자 지내는데 개의 새끼를 키우면서 개의 사회성이 떨어진다고 하며 개 유치원에 보냅니다. 개나 고양이를 애완용이라고 하면은 욕을 합니다. 개나 고양이를 반려동물이라고 하는데 반려자는 남편이나 아내가 반려자지요. 그런데 이제는 개나 고양이가 반려자가 되었습니다. 사람은 개나 고양이의 집사입니다. 집사.
사람이 개의 건강을 위해서 산책을 시킵니다. 자기 건강을 위해서는 산책 안 하는데 개의 건강을 위해서는 산책하고 다닙니다. 늙은 부모는 산책시키지 않고 요양원에 보내버리고 마는데 개는 전심을 다하여 죽을 때까지 돌보고 있습니다. 부모는 죽어도 거들떠 보지도 않는데 반려동물이 죽으면 지극정성으로 모시기도 합니다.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은 개 취급 당하고 개는 상팔자이지요. 결혼을 셀프로 하는 것이 유행이 된 지 오래되었습니다마는 앞으로 장례도 셀프로 준비해야 합니다. 티비 드라마가 사라졌습니다. 티비 드라마가 완전히 없어진 것은 아닌데 돈이 안 되니까 인기도 없고 점차적으로 사라지는 것이죠. 십 대, 이십 대 젊은이들은 티비 드라마를 보지 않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웹툰이나 일 분짜리 쇼츠 영상을 즐깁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스마트폰으로 자라난 신세대의 인내심은 삼 초입니다. 삼 초를 참지 못하죠. 삼 초 인간이 티비 드라마를 볼 수가 없어요. 재미가 없는 겁니다. 티비에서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은 예능입니다. 저는 처음에 예능 프로그램이라는 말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대표적인 예능 프로그램으로 무한도전 잘 알고 있죠. 무한도전은 오락방송인데 예능 프로그램이라 합니다. 예능은 원래 연극, 영화, 미술, 음악 등에서 전반적인 예술에 있어서 능력을 말하는데 연예 오락방송이 예능 프로그램이라는 것입니다. 다들 그게 예능이라 하니까 그렇게 알아들어야 하지요. 저 혼자 다르게 말하면은 저만 이상한 사람이 되고 맙니다. 미운 오리새끼, 삼시세끼, 외래새끼가 많은지 복면가왕 아는 형님, 이런 예능 프로그램은 아주 인기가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이나 미스 트롯은 인기 폭발하고 순식간에 예능 영웅을 만들어냈죠. 왜 사람들이 예능 프로그램을 좋아할까요? 예능 프로그램은 각자 자기의 콘텐츠가 있지만은 공통적인 요소는 관음증의 변형입니다. 관음증은 본래 성적 도착증 중에 하나인데 사람들이 남이 뭘 하는지 그게 궁금하고 남 하는 것을 몰래 보면서 쾌락을 느끼는 것입니다. 아는 형님은 학교 생활의 추억으로 소환하지요. 출연진의 과거로 시청자를 끌어들이면서 공감대를 만들고 그 뇌를 즐겁게 합니다. 복면 가왕은 청중을 비춰주면서 시청자의 감정과 동일하게 만들고 있죠. 나도 저기에 앉아있는 사람과 같다는 공감으로 감동을 최고조로 올립니다. 예능 프로그램은 대리 만족을 즐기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혼 못한 사람은 거기 예능 프로그램 보고 즐거워하고요. 그것도 할머니들 나와가지고 떠드는 소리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먹방이나 맛집 프로그램에서 시청자는 그 느낌에 크게 공감하니까 가상적으로 먹는 일에 동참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재밌게 보고 즐기면 되는 것이지 뭐 그래 복잡하게 생각할 것이 있느냐고 말할 수 있겠죠. 예능 프로그램에 우리 감정이 지배되고 우리가 수동적 인간으로 전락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웃기니까 웃은 것이 아니라 남이 웃으니까 웃기는 것입니다. 그게 아니라고요? 웃음 코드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열심히 웃겨도 노잼이라 하고 자꾸 웃기면은 핵 노잼이라고 말합니다. 애정남을 아시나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애정남? 다 잊으셨죠? 이렇게 유행하는 말은 조금 지나면 다 잊습니다. 참 썰렁하네요. 애정남은 구석기 시대의 용어가 되었습니다. 한때 사람들은 애정남을 환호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음식을 먹다가 마지막 하나 남은 것을 잘 처리하지 못하지요. 예의 범절 때문에 마지막 것을 먹는 사람은 나쁜 사람 취급당하기 때문에 마지막 것을 잘 먹지 못합니다. 애정남에서 누가 먹어야 한다고 합니까? 다 잊으셨죠? 돈을 낸 사람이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남은 것을 애정남이 정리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람들의 질서를 애정남이 정해준다는 사실이 웃기지 않습니까? 낭만도 없고 예의도 없고 의사결정 능력도 없습니다. 사람들은 점점 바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아주 요상하게 이 억양을 넣어서 말했던 것 기억하나요? 저는 이 말 잘 안 써서 흉내도 내지 못하겠는데 여러분 중에서 아직도 기억하고 감사합니다 소리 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거지 같은 억양을 쓰는 말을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하는데 한때 유행이었습니다. 감사해서 감사한 것이 아니지요. 비아냥거리는 소리로 감사합니다. 비아냥거리는 문화를 만들어냈던 것입니다. 감사는 인간적인 낭만의 극적인 표현이 감사입니다. 감이라는 한자는 진정한 마음으로 느낄 때 감이고 그 느낌이 쏘는 것, 쏘는 것이 사입니다.
한자를 풀어서 말하자면은 맨 아래 마음심이 있는데 마음이 다하여 고이의 입구가 있습니다. 입이 그 다음에 하늘이 있어요. 하나가 되어서 그 다음에 이거를 가리는 겁니다. 방패로 가리는데 가리는 것이 아니라 이 옆에는 창이 있습니다. 창이 뚫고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감동받은 것에 모든 입이 하나가 되어서 다 그 마음을 뚫고 나오는 것이 감입니다. 이것을 발사하는 것, 감사입니다. 인간적인 낭만의 느낌이 바로 감사로 나타나는데 이것을 개그로 만들어서 죽이는 것입니다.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이렇게 비극적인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이 낭만입니다. 낭만은 더럽고 추악한 세상에서 아름다운 것을 보는 것입니다. 밤하늘 별들이 반짝거리는 것에서 아름다움을 봅니다. 죄악의 세상이 밤하늘처럼 새카말지라도 그 가운데서 더욱더 반짝이는 빛나는 별빛을 보는 것입니다. 반짝이는 별빛이 보이는 것이죠. 이것이 아름다운 낭만 아닌가요? 이것이 소망입니다. 절망적인 세상에서 소망의 반짝이는 별빛을 보는 것입니다. 바로 그 아기 예수가 꼴 위에 자고 있는 것입니다. 저 하늘 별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꼴 위에 자네. 아름다운 낭만이 느껴지나요? 낭만은 이러한 은유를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 일 절을 다시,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그 어린 주 예수 꼴 위에 자네. 낭만이 느껴지나요? 낭만이 느껴진다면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사람은 은유 상징에서 낭만을 느낍니다. 이 노래는 엄청난 은유가 숨어 있습니다. 그 보이지 않는 은유가 강렬하게 우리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엄청난 감동을 느끼는 것이죠. 그게 무엇일까요? 예수가 누구인가요? 아주 정확하게 예수가 누구인지 묘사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는 본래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자리를 포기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 하셨습니다. 곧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이죠. 이 문장을 가장 아름다운 시로 나타낸 것이 오늘 우리가 부른 노래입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누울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 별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꼴 위에 자네. 하나님이신 예수는 사람의 몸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가장 낮고 낮은 자리, 짐승의 밥통에 오신 것이죠. 이보다 더 낮은 자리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어린 예수는 세상에서 누울 자리가 없었습니다. 세상에 머리 둘 곳, 안식할 곳이 없었어요. 세상 죄로 말미암아 흑암의 세계에 예수는 빛으로 오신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 예수는 천진난만하게 꼴 위에 자고 있습니다. 짐승의 먹이인 꼴 위에 자고 있다는 것입니다. 짐승의 밥통에 꼴과 함께 누워있는 것입니다. 아기 예수는 오로지 짐승의 밥이 되기 위해 오신 것이죠. 그 짐승은 바로 죄 많은 우리 자신입니다. 짐승은 소나 염소나 양이 희생 제사로 쓰였는데 양이 대표적 상징입니다. 내 죄를 대신해서 죄가 없는 양이 대신 죽어야 했지요. 하나님은 양의 속죄를 통해서 사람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양의 속죄는 영원하지 못했고 해마다 죄를 지을 때마다 드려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셨지요. 구유에 오신 것입니다. 나의 죄를 위해서 나의 밥으로 오신 것입니다. 양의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 바로 이것을 무명의 시인이 이렇게 낭만적으로 노래한 것입니다. 참으로 감동적이고 멋지지 않나요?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라는 것입니다. 양치기 목자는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았습니다. 목자들은 자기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하나님은 오늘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우리에게 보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아주 신비한 일이지요. 하나님의 은혜로 감동을 받은 사람마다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았습니다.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본 사람은 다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무시하고 멸시합니다. 크리스마스는 그리스도의 예배입니다. 예배는 제사이고 제사는 죽음입니다. 어린 양 예수가 우리 죄를 대신하여 구유에 우리의 먹이로 오셨습니다. 우리의 죽음을 대신한 예수의 죽음을 기념하는 것이 바로 크리스마스입니다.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하나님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 이것이 놀라운 일이지요. 성탄절 메시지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죽으러 오신 하나님이 구유에 뉘어 있다는 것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진정으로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바라고 내년에도 메리 크리스마스의 축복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시며 놀라운 위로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의 즐거움이 이제 팔십 개 개척교회와 두 개 학교를 시작으로 이 땅의 부흥의 역사로 나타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